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2025년 10월 20일 월요일, 지금 현재 저녁 7시 13분입니다. 자, 3일장 지금 차트와 지금 현재 시세 차트는 지금 현재 업그레이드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뭐 골드 실버 실시간 거래 차트는 뜨고 있습니다. 보시면 지금 현재 4250불 41센트, 예, 국제 실시간 거래 시세는 그대로 뜨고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뭐 이거 1시간 봉인데, 예, 오늘 그 전체적인 시세 시황 흐름이 거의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골드 실버 역시 3일장 시세는 지금 오후 거의 4시에 멈췄습니다. 예, 지금 여기 이미 이 정도 수준으로 들어와야 되거든요. 런던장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 5252불이니까 지금 이 정도 수준에 와가 있겠네요. 예. 그런데 지금 이제 3일장 차트가 안 움직입니다. 자, 실시간 그 업그레이드 되는 차트도 지금 4252불인데 4220, 40불 밑에 있죠. 52불이면 이 정도에 지금 있어야 되는데 차트가 안 움직입니다. 예, 뭐 그런 상황이라 지금 차트 움직일 때까지 좀 기다렸는데 차트가 움직이질 않아서 제가 기다렸다가 일단은 실시간 거래 차트를 1시간 단위로 놓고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뭐 오늘 아침에 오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아시아 시장에서만 잘 견뎌주면 지금 나쁘지 않겠다. 아시아 시장이 잘 견뎠어요. 견디고 지금 런던장 들어오면서 4252불이니까 요 정도 지금 들어왔겠네요. 예. 거의 뭐 등락은 있지만 횡보장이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가 지금 뭐 점이 찍혔는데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실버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차트가 지금 이제 조금 살아나는 것 같은데, 예. 자, 국내 시세는 지금 이제 오전 시황 분석할 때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. 변화가 별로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녁장에 지금 아시아 마무리장에 시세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. 그대로 지금 국내 시세가 진행되고 있고, 달러 인덱스도 봐보면 아침에 98.290인데 98.3이요. 소폭 올랐죠. 지금 여기에 소폭 오르는 형태고, 달러 원 환율은 지금 1421원이었는데 1422원이니까 뭐 별 차이가 없다. 전체적인 등락은 있어도 골드, 실버, 공이 지금 현재 거의 보합세다. 지금 우행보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전반적인 시장은 어쨌든 주말장의 영향을 오늘 아시아장은 그대로 주말장의 영향을 받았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지금 이제 런던장에 들어왔기 때문에 런던장에서 어떤 형태가 이루어지는데 지금 이 점이 있는 여기가 이제 다시 시작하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될 것 같고, 오늘 뉴욕장 중요할 것 같아요. 지금 흐름을 봐서는 뭐 특별하게 지금 뭐 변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어쨌든 주말장에 크게 지금 뭐 거의 폭락 수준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이 정도 큰 폭의 하락에서 지금 우횡보하는 그림이 지금 진행되는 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지금 오늘 여러 가지 내용이 있죠. 중동 문제가 또 지금 시끄러워지고 있습니다. 하마스가 지금 이스라엘 그 가자지구 철수하는 그쪽에다가 또 공격을 해가지고 이스라엘이 다시 이스라엘 군인이 사망자가 나왔다 그럽니다. 그래서 이스라엘이 다시 가자지구를 공격을 했는데 트럼프가 지금 이 휴전이 깨지면 안 된다 해서 이제 바로 이 하마스 이스라엘 부분에 지금 관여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양쪽 다 지금 달려고 있는 것 같고, 지금 뭐 중동이, 제가 그랬죠. 중동이 이거 쉽게 안 풀린다고. 지금 뭐 겉으로는 그런 것 같지만, 뭐 하마스 이스라엘은 그 어떻게 보면 트럼프 형님이 노벨 평화상 받으려고 좀 서둘렀던 것 같은데, 뭐 그것도 못 받고, 뭐 여러 가지 이런 내용이 있고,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 부분은 2주 내에 이제 트럼프 형님하고 푸틴하고 만난다 그러는데, 지금 젤렌스키가 지금 미국에 들어갔는데 토마호크 미사일 받으러 들어갔는데 지금 가서 혹을 붙이고 오는 것 같아요. 뭐 돈바스 지역을 완전히 그 푸틴이 그렇게 얘기했나 봐요. 그 저 뭐 7시, 아, 4시간인가 7시간 뭐 통화를 했다는 그 부분인데, 돈바스 지역은가 뭐 거기를 주면 푸틴은 철수하겠다 이렇게 했나 봅니다.
그래서 오늘 젤렌스키가 토마호크 미사일 받으러 왔는데 그냥 돈바스 떼주고 그냥 휴전해라 이렇게 했나 봐요. 그래가지고 뭐 난리가 났다 이런 얘기 들립니다. 뭐 시끌시끌합니다. 휴전이 쉽지는 않겠지만 지금 이제 이스라엘 그 하마스도 지금 이제 다시 문제가 되는 것 같고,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러니까 지금 평화 그 노벨상이 그 물 건너 가고 나니까 또 그냥 심통이 틀린 것 같아요. 예. 우리 한국도 지금 이제 뭐 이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트럼프 형님하고 시진핑 주석하고는 만난다 그러죠. 만난다고 발표가 났기 때문에 만날 것 같고, 그 부분도 제가 볼 때는 쉽게 그 이 중국하고 그 협의가 안 될 겁니다. 거의 땜빵 형식으로 될 가능성이 많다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미국의 지금 인플레이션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10월 말에 할로윈데이 있지 않습니까? 할로윈데이. 미국의 뭐 4대 어떻게 보면 명절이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, 할로윈데이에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물류 부분이 코스튬이라 그러죠. 뭐 이상한 이 마스크, 옷차림 뭐 이런 부분인데, 그때 물류 이상이 이런 물류가 많이 이 명절이라 우리 추석 구정처럼 많이 그렇게 뭐 이 진행을 하는데 물류가 많이 움직인다 그러죠. 뭐 소비 시장이 활성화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. 그런데 보통 할로윈데이 이 의상하고 막 이런 코스튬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 코스튬을 수입하는 나라가 뭐 중국계 대다수고 이제 멕시코 이렇게 들어오는데, 중국하고 멕시코는 관세가 굉장히 높죠. 그런데 지금 올해 코스튬 매장에 지금 그 재고가 어느 정도 풀리고 그 소진이 됐는데, 지금 현재 거의 작년 대비해서 30% 정도 지금 현재 소매 가격이 인상을 뭐 했다. 그래서 뭐 할로윈데이 작년에 입었던 걸 그대로 입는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10월 달에 인플레이션이 좀 한 1.8% 정도 상승하는 거 아닌가, 지금 뭐 이 데이터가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3% 초반대 뭐 이 그 인플레이션이었는데 그 지수가 나올 때 지금 1.8% 해버리면 거의 4.8%가 되죠. 예. 아, 지금 뭐 그래서 이제 이 트럼프 행정 완전히 셧다운 해놓고 이를 즐기는 것 같아요. 예. 지표 발표가 안 되니까 국민들이 뭐 이 깜깜이가 되놓으니까 이게 지금 이제 그 서민들은 죽어난다는 거죠. 예. 결과적으로 서민들 주머니에서 털어가지고 관세를 뭐 이 수출하는 부분에 그 전체 관세에 한 60% 넘게 소비자가 소비자 주머니에서 지금 턴다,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 거 보면 미국은 지금 이제 셧다운 이후에 가장 지금 두려워하는 게 셧다운 이후에 미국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이냐. 그 셧다운도 지금 현재 치명타인데 굉장히 지금 깜깜이를 만들어 놔놓고 트럼프 형님이 지금 뭐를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. 어쨌든 뭐 지금 미국은 우리 한국의 80년대 전두환 시절에 그런 부분으로 지금 이제 몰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오늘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다음 주 24일, 이번 주 24일이죠. 금요일 날 CPI 지수, PPI 지수 9월 달께 발표가 된다고 하니까 이게 발표가 안 할 수가 없는 게 28, 29 지금 FOMC 회의에 뭐 기본적으로 이 소비자 물가나 생산자 물가는 어느 정도 가장 기본되는 게 데이터가 나와 봐야 되니까, 그래서 FOMC 회의에서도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금리 인하를 하든 뭐 어떤 내용이 나와야 되니까 하여튼 금요일 날 CPI 지수, PPI 지수 잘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뭐 아침에도 말씀드렸다시피 FOMC 회의에는 이번 FOMC는 거의 뭐 0.25%는 거의 막 99% 금리 인하하는 것이고 0.5%의 금리 인하를 뭐 단행하느냐 마느냐 이런 부분인데, 지금 대다수의 FOMC 연준 위원들은 0.25%의 금리 인하를 지지를 한다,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뭐 오늘 아침에 뭐 나머지 부분은 설명을 내가 장시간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심지어 실버가 뭐 <laughs> 100불이 간다 이런 내용이 또 나오고 골드가 뭐 10,000불, 20,000불 간다 이러는데, 어떤 분은 또 댓글을 갖다가 뭐 2만 불 그렇든 10,000불은 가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꿈입니다. 꿈. 뭐 좀 죄송스럽지만 지금 현재 골드가 지금 4,257불인데 만약에 10,000불에 간다 그러면 대공황이죠. 예. 그렇게 되면 경제 시스템 무너지는 내용인데, 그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4, 5년 뒤에 그럴 뭐 내용이다 이러면 모르겠지만, 지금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주 원인이 지금 셧다운 이후에 지금 이제 중앙정부에서 공무원들 대량 해고를 하고 있죠. 뭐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. JP모건도 지금 10,000명을 해고한다 그러죠. 지금 노동시장이 이제 굉장히 불안하다라고 파월 연준 의장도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거기에다가 공무원도 해고하고 대형 은행도 해고하고 이러면 이 이제 노동시장이 이제 무너지기 때문에 금리 인하 안 할 수는 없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이 닭 죽던 개가 될 가능성도 많다. 예. 닭 잡으려다가 초가상간 태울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. 예. 지금 뭐 여하튼 셧다운도 치명타인데 지금 뭐 노동시장도 완전히 흔들어 놓는 이런 이제 결과가 있고, 인플레이션도 지금 10월달 인플레이션은 제가 판단해서 만약에 이게 우리가 8월달 마지막 인플레이션 거의 3% 됐지 않습니까? 그럼 9월에 깜깜해 10월달 인플레이션 11월달 가보면 1.8% 정도 만약에 된다면 1%가 된다 하더라도 4%가 되거든요. 상당히 심각한 내용이 된다. 만약에 그렇게 되면 지금 이 노동시장 흔들리고 그렇게 되면 거의 막 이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 스태그플레이션이 갈 가능성이 많다 이런 내용이죠. 여하튼 뭐 불안합니다. 예, 불안한데 어쨌든 주말장에 골드 실버가 엄청 뭐 폭락 이상의 하락을 종가 기준으로 해도 폭락인데 고점과 대비를 저점해 보면 뭐 상상 못하는 정도의 이제 하락을 했죠. 아침에 이미 그 내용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제가 추가 설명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어쨌든 지금 몇 시간 안 남았지만 뉴욕장, 오늘 뉴욕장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. 지금 분위기로 봐보면 뉴욕장도 거의 뭐 우행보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. 그렇지만 또 어떤 변수가 또 있는지는 이제 이 뉴욕장이 열리고 난 이후에 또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맞습니다. 지금 이 부분인데, 예, 지금 뭐 1시간 봉을 가지고 봐보면 거의 오늘 등락은 있지만 우행보하고 있죠. 실버도 마찬가지 등락은 있지만 조정하고 지금 우횡보를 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뭐 너무 쪼릴 필요는 없다. 예, 이렇게 보시고, 자, 뭐 오늘 그 뉴욕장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고, 국내 시세는 오늘 오후 마감 시세 뭐 별 변동이 없습니다. 그런데 달러가 슬슬 살아오르네요. 이렇게 되면 또 골드 조금 빠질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두고 보시죠. 환율은 뭐 1421원, 오전에는 오후나 별 차이가 없다. 지금 7시 반이니까 한 2시간 뒤에 시황을 보면서 잘 체크하시고, 오늘 조금 늦었죠. 제가 그 10년 만에 숙제를 했어요. 이 운전면허증 갱신 기간을 내가 놓쳐가지고 지금 그 운전면허 등록 사업소에 가가지고 4시간 걸렸습니다. 혹시 올해 운전면허증 갱신하실 분들이 있으면 빨리 가셔 하십시오. 가보니까 지금 연말에 이제 몰리면 11월 달부터는 뭐 가면 7, 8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인터넷에 미리 지금 그 예약을 하고 갔는데 그래도 4시간 걸렸습니다. 예, 참고하시고 올해 지금 운전면허 갱신하실 분들은 인터넷에서 먼저 다 해놓고 가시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도 이제 10년 뒤죠. 10년 뒤에는 이제 그 뭐 아마 75세는 그 턱걸이가 안 되는데 어쨌든 10년 뒤에 그 갱신해야 되기 때문에 숙제는 오늘 10년 만에 풀었습니다. 풀었는데 또 10년 있다가 될지 안 될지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요. 어쨌든 오늘 그 뭐 어쨌든 박스권 우행보를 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선방한다. 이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곧 2시간 반 이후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만약에 큰 변화가 있으면 제가 다시 한번 체크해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025년 10월 20일 오후 마감 시황 말씀 좀 드렸습니다. 오늘 저녁에도 뉴욕장도 잘 체크했으면 응대하시고 행복한 맛있는 저녁 드시고 행복한 저녁 되십시오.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